어머, 물티슈 왜 들고 있어?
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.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주오라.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
네, 금방 나갈 거예요. 여기 좀 차 좀 태우고 가요. 음.
친구라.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
몇 시야?
오십삼 분?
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
어딜 그렇게 봐? 아주 경...
눈을 들어 하늘을 보시오.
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눈물 불이 두렵지 않고 창건이 겁없네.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.
아, 펩시. 역시. 어떤 때는 펩시가 땡길 때가 있고, 어떤 때는 콜라가 땡길 때.
콜라랑 펩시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.
펩시콜라, 코카콜라 둘 중에 하나잖아.
주는 저 산 밑에
새벽별
아, 이 표정을 봐야 되는데.
내 맘이 아플
어디 어떻게 출연 의사가 있어?
위로 되시나.
아직은 아니야? 그렇게 비싸게 굴 거야?
출연료가 협상이 안 되잖아.
언제부터 출연료가 있었다 그래? 어.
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
어떻게 얼굴을 한번 비춰줄 안 돼?
것이 없도다.
아싸, 선글라스 끼워줘야 되겠구만. <laughs> 이전주만 들으면 왜 박수가 치는지 모르겠.
<laughs>
<laughs> 이전주만 자동으로 박수가 나와. 어린 날들이지만. <laughs>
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
아, 진짜.
처럼 비가 얼굴 가려.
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.
생각이 나요. 그런 슬픈 눈으로. 여자도 번성기가 오나 봐. 나 목소리가 약간 낮아졌어.
힘이 없어진 거 아닌가?
그런 건가? 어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
생각나면
음, 불러봐요. 조그만 길 모퉁이 찻집
아직도
흘러나오는 는 예쁜 기겠지요. 그런 슬픈 눈으로
나를 보지 말라고. 나를 보지 말란 말이야.
나를 말아요. 린 날들이지만
엄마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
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